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상현입니다. 삐약삐약. 여러분, 오늘 제가 여사친 규황이를 만나기로 했는데요. 이거 진짜 비밀인데 규황이가요, 저희 여사친 채원이에게 약간 좀 카톡도 보내고 막 이렇게 한답니다. 제가 이걸 어떻게 알게 됐냐면요, 얼마 전에 채원이랑 얘기를 하다가 오빠 규황이 오빠한테 카톡이 자주 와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또 이 포인트를 또 찍지 않을 수가 없어가지고 제가 또 바로 낚아버렸습니다. 이따가 규황이랑 같이 있다가 채원이가 올 겁니다. 그래서 채원이가 왔을 때 이제 제가 규황이한테 우리 사귀는 사이야 <laughs> 라고 했을 때 경규황의 반응이 어떨지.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두세 달 정도 이렇게 카톡을 좀 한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채원이는 관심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규황이 속이러 가시죠.
삐약삐약.
뭐야, 카톡해?
아, 왜? 아, 안 돼.
아니, 뭐 하냐고.
아, 카톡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누구랑 카톡을 하냐고.
왜? 아, 그럼 비밀이지.
아, 뭐 비밀이 많아. 뭐 범죄자야? 뭐 이게 뭐 사기꾼이야?
뭘 이렇게 알라 그래?
알라신이라서 알라 그런다.
뭘 알라신 뭐?
너 지금 약간 좋아하는 사람이랑 카톡을 몰래 하는 거야? 아니면 야동을 보는 거야?
무슨 야동이야. 당연히 좋아. 아, 알아서 해.
좋아하는 사람 있네?
아니라니까.
있네. 아, 허리 아파.
아,
나 여기 밖에 봤어.
뭘 밖에 봐. 고기가 여기가 있었는데.
알았어, 안 볼게.
아,
아씨.
아씨.
아, 옆구리 싹 나갔네 또? 어?
까불지 마.
규황아, 너 요즘에 채원이한테 연락하니?
왜? 아니, 어떻게 알았어?
우리가 저기 저번 주에도 한번 봤지? 어. 그때 네가 카톡하는 걸 내가 이렇게 봤어.
아, 그 봐서 아는 거야?
봤는데 네가 뭐 구걸식으로
뭔 구걸이야, 구걸을.
<laughs> 거지처럼 동냥하듯이 이렇게 좀.
아니야. 서로 잘 이렇게 하고 있어.
잠깐만, 카톡을 계속 기다리고 있는 거야?
아, 그냥 뭐 볼 거 있어서 보는 거야.
야, 그러지 말고 그냥 전화를 해.
전화는 좀 그렇고 아직은. 아, 근데 채원이 얘기 왜 자꾸 하는 거야? 뭐야, 왜?
내가 솔직히 말할게. 내가 채원이도 오늘 오라고 했어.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뭘.
아, 진짜로 오라고 했어.
형님,
<laughs> 잠깐만, 갑자기 형님이라고?
진짜 좋은 데로 한번 모시겠습니다.
어디?
저희 뭐 볶음밥 맛있는 데 있고 뭐 술도 한 잔 딱, 어? 고량주 딱 해서.
아니, 나를 왜 맛있는 걸 사준다는 거야? 네가?
아, 형, 다 형 마음 알아, 뭘. 다 형이 너 나를 생각해서 얘기하신 거 알아. 알았어, 알았어.
아, 그래?
형, 채원이 오면 10분 있다가 알아서 가.
오빠!
채원아.
안녕하세요.
왔어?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오빠.
왔어?
아니, 오늘 왜 이렇게 더워?
더웠어?
어, 더, 맞죠?
땀 흘린다.
아, 더워.
인사했어?
아, 어. 어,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그죠, 그죠.
오랜만, 오랜만이다, 오랜만.
거의 4개월 만인가? 아닌가?
뭐 하나 먹을래? 뭐 더우니까 뭐 시원한 거 하나 먹어.
아, 그럴까?
채원아, 내가 살게.
아니에요. <laughs> 어, 우리 오빠가 사줄 건데.
어, 우리 오빠가 사줄 건데.
어, 뭐 먹지?
내가 사다 줘?
어, 아니, 내가 가져올게.
아니 의자를 왜?
왜 의자 왜?
아, 아니.
어? 뭐 얘기해. 의자 왜? 의자 부러졌어?
아니. 형.
왜?
의자가 너무 붙어 있는 거 아니야?
그럼 가까이 앉는 건데 왜?
아니 지금 여름이고 좀 덥잖아. 굳이.
아, 더워서?
굳이 뭐 이렇게. 그러니까 원래 있던 자리에 놔둬야지 사장님한테 혼난다고. 원래 여기 있었잖아.
알았어.
어, 완전 시원해.
아, 진짜?
어, 어, 오빠, 자리 바꾸자.
어? 왜?
아, 그냥 나 여기 앉고 싶어. 오빠, 나 프사 바꾼 거 봤어?
응? 어, 바꿨어?
응.
못 봤어. 뭔데?
그거 오빠가 파스타 우리 먹을 때 찍어줬잖아. 그거 너무 잘 나온 거야.
아, 그래?
아, 근데 둘이 뭐 놀러 간 건가?
아, 진짜. 응, 어제도 갔는데?
촬영 뭐 그런 건가?
아, 뭐 촬영도 하고 그냥 뭐 탕수육도 먹고 오빠랑 맨날 카페랑 맛집, 우리 맛집 투어 하는 거.
뭐 묻었다.
뭐? 뭐? 잠시만, 오빠도 묻었어.
안 묻었네?
아니야, 묻었어.
<laughs> 아, 묻었어?
뭐 있네. 흰색 뭐 묻었네.
아!
아이.
오빠 왜 그래요? 오빠 괜찮아.
아니, 아파.
아니, 이걸 왜 갑자기 왜 땡겨요?
아니 뭐 묻어서.
아, 어떡해. 상처나겠다.
아니 근데 규환이가 장난이 좀 심해서.
응. 아, 근데 너무 심하잖아.
아니.
갑자기 여기를 왜 땡겨요?
근데 채원아, 그 어제 내가 보낸 카톡은 봤어?
어? 아, 아니요. 제가 카톡을 잘 안 해요. 거의 문자로 하거나 그러거든요, 요즘은?
문자를 쓴다고?
응.
문자, 오케이.
응. 오빠, 근데 왜 어젯밤에 내 카톡 보낸 거 왜 안 봤어?
어? 아, 어제 내가 좀 일찍 잤어.
응. 아니, 난 계속 걱정했잖아. 일 계속 안 없어지는 거야. 근데 막 오빠 혹시나 뭐 안 좋은 일 있거나 뭐 그럴까 봐.
아, 아니야, 그냥 잤어.
응.
근데 아침에 다 뺐잖아.
아, 그래도.
아니 근데
응? 응.
왜 그래?
둘이 되게 친해 보이네.
오빠, 얘기 안 했어?
좀 쑥스러워서 얘기하지 못했는데 뭐 다른 애들은 다 알아.
응. 아, 아니 근데 딱 보면은 눈치채지 않으셨어요? 저희 지금 사귄 지 한 2달 됐거든요? 응.
사귄다고 하면은 좀 너무 가벼워 보이고 우리 결혼까지 약속한 거니까.
그런가?
결혼을 한다고?
네.
왜?
왜요, 왜요, 왜요? 그 다 다른 분들 다 알고 계시는데.
이거 왜 이래 이거?
아니 다 먹어서.
다 찌그러졌는데?
아 원래 이거 찌그러뜨려서 버려야 되잖아.
응.
근데 뭐 왜 언제 그렇게 된 거야?
이건 뭐야 도대체?
아니.
이게
아, 진짜 사귀어?
응.
왜 너 뭐 문제 있어?
아니야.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어.
아니 그러면 뽀뽀도.
뽀뽀?
어.
아휴. 뭐 시도 때도 없이 그냥 뭐 얼굴 전체 뭐 가끔 뽀뽀하면서 내 피지도 좀 빼주고.
맞아, 맞아.
어. 왜 그래?
아니 나 가봐야 될 것 같아서 갑자기 일이 생겨서 먼저 일어나 볼게.
어딜 가?
오빠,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어.
아, 좀 이따 가. 어. 밥 같이 먹지 뭐.
야.
아씨 깜짝이야. 이 새끼 형한테 야? 야? 야?
뭐야?
뭘?
아니 내가 채원한테 관심 있는 거 몰랐어?
채원한테 관심이 있다고? 관심 있어서 그렇게 카톡하고 그런 거였어? 너가 어차피 관심 있다고 얘기하니까 편하게 얘기할게. 사실 채원이 그냥 내가 외로워서 잠깐 만나는 거거든.
아니 그걸 채원이가 알아?
어, 당연히 모르지. 당연한 거지. 뭐 어떻게 알아, 채원이가.
그럼 채원이 가지고 노는 거야 지금?
솔직히 그런 셈이지.
야, 이 나쁜 새끼야. 아, 씨발 없네.
아, 근데 한 방울 튀겼어, 이게. 한 방울 튀겼다, 그래. 왜 그래? 왜, 뭐 드라마 보고 왔어, 어제? 뭐 아침 드라마 보고 온 거야? 이거 뭐 이게 뭐 만약에 물이 있었으면 내가 이거 맞고 이런 건가?
장난치지 말고.
드라마에서 많이 봤거든 내가 이거. 이렇게 맞고 나한테 봉투 이렇게 넣어서 헤어져 뭐 이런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봉투에 뭐 5만 원이라도 있어야 좀.
아니 장난치지 말라고.
응?
뭐?
오빠, 싸웠어?
뭘 싸워?
왜 이래?
나 잠깐만 나왔다 올게.
오빠! 오빠! 왜 그래?
오채원,
네?
내 얘기 똑바로 들어.
네.
너 상현이 형이 너 어떻게 만나는지 알아?
어떻게 만나는데요?
너 엔조이로 만나고 있어. 아, 너 알고 있었어?
아, 응.
에?
어, 저도 엔조인데?
아니
아니 왜 그래? 왜 그래? 뭐해? 어? 가자 채원아.
아니, 어.
어, 우리 또 놀러 가야지.
아, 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어딘가 지금 뭐.
아니 우리 엔조이여가지고 빨리 가서 놀아야 돼.
응, 응, 응?
가자. 아 맞다. 네가 어제 나 티팬티 입고 오라 그랬잖아. 그래서 나 오늘 입고 왔어.
응. 아, 진짜?
거꾸로 입으라 그래서.
맞아.
갈게. 어둡고 음침한 데 있잖아.
어,
아니 뭐야?
가자 가자.
아, 좋아, 좋아. 아, 맞다, 맞다.
가방 가방 가방. 어 갈게.
아, 정신이 없다. 아, 갈게요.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이게 몰카야 뭐야? 형! 형!
Let's go. Straight up the top, just so you know, ain't no stopping us. Yeah, I see you been watching us. You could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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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t you better off. I ain't a spectate from the audience. Why you hating from the bleachers? Cheerleaders is loving us. Grab a pom pom, baby. Last year we was last place. This year we in first. We was hungry for the title, now we quenching our thirst. You was on your best behavior, yeah, we on our worst. Killing, killing the competition, rolling round in.